네, 안녕하세요. 은혼입니다. 네, 오늘은 화요일이에요. 8월 19일인가 그렇죠. 화요일이고 종로 가서 시작하려고 지금 지하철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가게 될지, 종로 가서 시작해 볼게요. 종로 와가지고 오래 대기했어요. 한 40분 정도 대기한 것 같아요. 뭐 기사님들도 많고 업단가 콜도 없고 그랬는데, 그나마 좀 착지 괜찮은 콜들, 뭐 강남 가는 거나 몇 개 착지 괜찮은 콜 있었는데 다 자배가 밀려가지고 못 잡았고, 40분 정도 대기하다가 수지 상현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상현동 가서 이어갈게요. 수지 상현동 왔고요. 10분 정도 대기했는데 손님이 기다리셔서 죄송하다고 커피 사주셨어요. 그래서 커피 마시면서 왔습니다. 예. 아파트 거의 다 빠져나왔어요. 저 위쪽이었어가지고 한참 걸어서 내려왔고요. 전 지금 여기 있고, 수지구청역을 일단 가야겠죠? 이제 수지구청에서 제가 죽은 적이 하도 많아가지고 수지구청에서 제가 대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뭐 택트를 할 때나 오고, 택트를 보통 이쪽에서 하죠. 이쪽 여기 그 횡단보도 있는 이쪽에서도 하고 사거리에서도 하고 그러는데, 여기도 보면은 이제 여기 요거 미가 훠궈 양고기였나? 큰 거 있죠. 양고기 있지. 회식도 꽤 하는 것 같고, 건물이 으리으리한데 여기서도 콜 좀 뜨고 하는데, 저는 일단 수지구청 가서 대기하기보다는 그냥 신분당선 타고 좀 올라가려고 해요. 뭐 정자나 판교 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데, 정자냐 판교냐 아니면 더 올라가서 강남으로 갈 수도 있고요. <laughs> 네. 어디로 갈지 이따 보시죠. 성복천입니다. 성복천. 예, 시민분들이 산책하고 있어요. 여기가 지금 성원아파트 진산 푸르지오 버스 정류장인데 버스가 안 오네요. <laughs> 좀 전에 뭐 한 몇 분 뒤 도착 이런 건 없었는데, 금방 올 것처럼 이제 그 과거 그 정보 데이터 기반으로 뭐 3분 뒤 이래가지고 기다렸는데 안 와요. 10분 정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지금 시간이 <laughs> 10시 54분이에요. 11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수지구청역 쪽 왔거든요. 와, 버스를 30분 기다렸어요. 30분. 와. <laughs> 계속 안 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같이 기다리시던 기사님은 이제 그 킥 타고 가시고, 콜 잡고 가신 건지 모르겠는데 킥 타고 가시고, 저는 이제 금방 오겠지 오겠지 했는데 와, 30분을 기다렸습니다. 예. 야, 이거 <laughs> 아, 보면은 지금 제가 탄 거고, 아, 한참 기다렸어요. 시간이 지금 11시가 다 돼가고 있고 <laughs> 그냥 신분당선 타고 올라가겠습니다. 일단. 아, 한 콜 타고 11시 됐네요. 여기 양재 시민의 숲역 내려가지고 요콜 잡았습니다. 가락동. <laughs> 아, 11시 반 다 됐죠. 가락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가락동 왔는데요. 여기 완전 그 가락동 먹자예요, 착지가. 아, 맞아요. 여기 성원 샹떼빌 이쪽에도 여기서 그 콜을 잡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, 기억에. 이쪽에 막 상가 있고 그래가지고 막 식당들 있고, 네, 이쪽에서도 콜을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, 아, 여기가 이제 가락동 먹자죠. 예, 이쪽 먹을 데 많이 있고, 뭐 캘리포니아 관광호텔 쪽에서도 콜 좀 나오고, 시간은 이제 12시가 다 돼가는데, 아, 오늘 용인에서 시간 너무 많이 보냈네요. 버스 기다리느라고. <laughs> 30분 기다려가지고. 아, <laughs> 자, 가락동 먹자에서 대기해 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가락동에서도 좀 많이 죽어봤어요. 그래서 사실 가락동보다는 저는 이 문정동을 좀 더 좋아하는데, 이쪽에 이제 회사들도 많고 해서 일단 저는 이 가락동에 떨어졌으니까 가락동 먹자에서 있어 볼게요. 대기하다가 또 잠실 가는 삥 잡았어요. 잠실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잠실로 왔습니다. 봉담 가는 콜 여기 4만원에서 45,000원까지 올라갔네요. 삼평동 경유해서 가는 콜. 잠실 왔고요. 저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고, 아, 또 버스 타이밍이 안 맞아요. 예. N13번 요번 거 못타고 N31번 버스도 좀 전에 지나가가지고, 아하, 버스 타고 강남으로 들어가려고 했거든요. 시간도 12시 넘었고 해가지고 강남으로 가려고 했는데 금방 가니까요. 아, 일단은 N13번 버스 다음 버스를 기다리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좀 내려가가지고 여기 삼전동 쪽에서 대기하는 방법도 있어요. 삼전동에서도 제가 콜을 좀 잡아봐가지고 <laughs> 삼전역 인근에 있으면은 뜨더라고요. 예. 아, 어디로 갈지. 아, 또 화요일이기도 하고 되도록 좀 강남을 가고 싶긴 한데, 예, 이따 보시죠. 아, 빈 택시들 많네요. 예, 지금 다 택시들이에요, 택시들. 예. 아, 지금 버스 정류장 걸어가고 있고요. 잠실교.
버스 정류장 가고 있고, 여기 제가 잠실 오면은 피크타임이 아니면은 잠실타워를, 롯데타워를 좀 자주 찍는 편이죠. 예. 높아요. <laughs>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한 12분 정도 남았을 거예요. 다음 버스, 그 M버스가. 버스 타고 강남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강남 와가지고 포스코 사거리 쪽에서 내려서 대기했어요. 대기하는데, 아까 그 잠실에서 이제 버스 타고 이렇게 강남으로 넘어오면서 중계동 가는 거 27,000원, 한번 올라가지고 27,000원에 좀 깔려 있었고, 그리고 창동인데 방학동 바로 밑에 창동, 예, 거의 완전 복귀콜 수준인 콜이 있었는데 그 콜이 25,000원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중계동이나 그 창동이 3만원까지 좀 올라가면 잡으려고 그랬는데 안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안 잡고 버스 타고 이 삼성동 왔는데 콜이 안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시간이 1시가 넘었고 생각보다 좀 오래 대기했습니다. 역시 기사님들이 많아요. 그 포스코 사거리 쪽에 거의 이제 로지상으로 한 100분 정도, 네, 100분 정도 나오고, 오래 대기하다가 지금 콜 잡고 출발지 가고 있습니다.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상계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<laughs> 네, 상계동 가서 이어갈게요. 커피를 또 팁으로 받았어요. 오늘 커피 2잔째네요. <laughs> 저는 지금 이제 상계역 쪽에 있고요. 지금 146번 막차가 1시 50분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13분 남았죠. 자전거 타고 한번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막차 타러. 야간 라이딩의 맛이죠. 지금 비가 살짝 내리고 있어요. <laughs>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고 있습니다, 지금. 여기 노원역 쪽에 따릉이 반납했고요. 버스 이제 한 4분 30초 남았죠. 네, 얼른 가서 타보겠습니다, 막차. 146번 막차 버스 타고 동네로 넘어왔습니다. <laughs> 네, 마감할게요. 오늘 4콜 탔어요, 4콜. 오늘 뭐 그렇게 늦게 출근한 것도 아닌데, <laughs> 그 피크타임을 뭐 그냥 날렸죠. 용인 수지 갔다가 버스 기다리다가 30분을 버스 기다려가지고. <laughs> 아, 참. <laughs> 예, 용인 수지 쪽, 상현동 쪽 가면은 버스 기다리지 말고 좀 안 온다 싶으면 바로 뭐 킥을 타든, 예, 뭐 자전거를 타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걸어가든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4콜 타고 순익 10만원도 못하고, 예, 순익 9만원 정도 했네요. <laughs> 아, 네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네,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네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